토요일 오후 그렇게 망설이지 말고 춤을 춰봐요. 나와 함께. 오늘 하루는 피곤한 얘긴 하기 싫어. 춤을 춰봐요. 아우 아우. 왠지 바쁜 월요일, 정신없던 화요일, 지루했던 수요일은 가고 황금 같은 토요일이 바로 오늘이잖아요. 나와 함께 춤을 춰봐요. 자, 가자. One, two, one, two, 다 같이 소리 질러! 토요일 오후 모두가 기다리던 시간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오늘 하루는 하던 일 잠시라도 잊고 춤을 춰봐요. 아우 아우. 왠지 바쁜 월요일, 정신없던 화요일, 지루했던 수요일은 가고 황금 같은 토요일이 바로 오늘이잖아요. 나와 함께 춤을 춰봐요. 여러분 그리고 일어나서 춤을 춰요. 나와 함께 춤추고 싶은 사람 하던 일 잠시 잊고 춤을 춰요. 내 모습이 부럽지 않아요. 언제라도 가슴이 답답할 때 춤을 춰요. 기분이 정말로 상쾌해요.
예. 와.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아, 산청에서 이렇게 환영을 받을, 어, 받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또 우리 팬분들도 이렇게 와주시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 산청은 제가, 그, 저는 사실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아, 기억하세요? 아, <laughs> 예. 좀 자주 좀 불러주세요. 제가 기억을 못 하잖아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어, 좋은, 어, 구경도 많이 하셨어요? 저녁도 드시고요. 아, 그럼 힘 좀 있으신 거죠, 지금? 근데 왜 이렇게 소리가 작아요? 아. <laughs> 자, 이번에 힘 좀 내서 이 다음 곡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꼭 같이 불러주세요. 그, 제가 약간 가사를 좀 알려드릴게요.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이거예요. 크게 불러주세요. 예, 음악 주세요. 현대음률 속에서 순간 속에 보이는 너의 새로운 춤에 마음을 뺏긴다고. 아름다운 불빛에 신비한 너의 눈을 잃지 않는 매력에 마음을 뺏긴다고. 다 같이요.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현대음률 속에서 순간 속에 보이는 너의 새로운 춤에 마음을 뺏긴다고. 아름다운 불빛에 신비한 너의 눈에 잃지 않는 매력에 마음을 뺏긴다고. 가죠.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다 같이 소리 질러! 잘 안 들려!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현대음률 속에서 순간 속에 보이는 너의 새로운 춤에 마음을 뺏긴다고. 아름다운 불빛에 신비한 너의 눈에 잃지 않은 매력에 마음을 뺏긴다고. 다시요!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후! 예! <laughs> 와, 여러분 최고.
<laughs> 소문 좀 내주세요. 혹시 오늘 그, 어, 제 무대가 좋았다, 혹은 제가 예뻤다 하시는 분들은 그 유튜브에 김완선 티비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laughs> 뭐 인스타 팔로우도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 네? 아, 예. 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내려가서 확인 바로 할 거예요. 구독자 수. 오늘 한 이천 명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예. 아, 이번엔 조금 살짝 분위기를 바꿔서, 어, 사실 제가 아까 유튜브, 어, 말씀드렸는데, 제 그 유튜브 채널 중에서 가장 많이 검색되고 가장 인기가 있는 곡이에요. 어, 그 몇 년 전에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또 나왔었고, 또 작년에 또 제가 어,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서 했었는데 그때 음원 차트 일 위도 했었던 곡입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의 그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어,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젠 잊기로 해요 들려드릴게요. 후! 핸드폰, 휴대폰 이렇게 불빛 해주셔도 좋아요. 예, 지금 불빛도 예뻐요. 예. 후! 이젠 잊기로 해요. 이젠 잊어야 해요. 사람 없는 성당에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걸 잊어요. 이젠 잊기로 해요. 이젠 잊어야 해요. 그대 생일 그대에게 선물했던 모든 의미를 잊어요. 사람 없는 성당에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걸 잊어요. 그대 생일 에게 선물했던 모든 의미를 잊어요. 술 취한 밤 그대에게 고백했던 모든 일들을 잊어요. 눈 오던 날 같이 걷던 영화처럼 그 좋았던 걸 잊어요. 네, 이번에 아, 이번에 라라라가 나오거든요. 이따가 라라라 같이 해주세요. 이제 잊기로 해요. 이제 잊어야 해요.
사랑 없는 성경에서 눈물 뚫고 기도했던 걸
잊어요.
이제 잊기로 해요. 이제 잊어야 해요. 쓸쓸한 밤 그대에게 고백했던 모든 일들을
잊어요. 이제 잊기로 해요. 이제 잊기로 해요. 자, 이번엔 라라라 같이 해주세요. 잘 안 들려요. 더 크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매너가 진짜 짱이십니다. <laughs> 어, 예, 이젠 잊기로 해요 였어요. 이렇게 첫사랑 생각이 나셨나요? 음, 예. 별로 안 나신 것 같아요. 그죠? 첫사랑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 <laughs> 어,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 바꿔서, 어, 어, 제가 아까 약간 벌레를 삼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목에, <laughs> 목에 여기가 뭐가 딱 걸려있는데 <laughs> 지금 굉장히 답답합니다. 예. 어, <clears throat> 뭐, 단백질이죠, 뭐, 그죠? 예, 그리고 공기가 좋은 곳에 있어가지고, 어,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약초 먹고 자란 벌레라. <laughs> 그죠? <laughs> 네, 약입니다. 생각하고. <laughs> 예, 이제 신나는 곡 들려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 저, 좀 힘 좀 내셔서 저와 함께 꼭 같이 불러주세요. 같이 불러주세요. 네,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있지 들려드리겠습니다.
빨간 모자를 눌렀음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난 차라리 웃지 있는 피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하는 피에로가 좋아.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것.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살아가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다 같이요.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하는 피에로가 좋아. 자, 이제 여러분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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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잘 안 들려요. 더 크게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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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난 차라리 슬픔하는 피에로가 좋아.
더 크게요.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Yeah, yeah, yeah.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박수 좀 보내주세요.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최고.